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육 일 엄마와 함께 성경을 읽어요. 오늘은 창세기 십육 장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야훼께서 내 출산을 허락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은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야훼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야훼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야훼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야훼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야훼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야훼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야훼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는 하나님을 뵈었는고 함이라.
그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으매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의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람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멘.